본 말씀을 통해서 영역 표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이 동물들 가운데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는 그러한 습성들이 있습니다. 분뇨를 통해서나 혹은 발톱 자국을 통해서 여기까지가 나의 활동이 미치는 범위다 라고 하는 것을 표시하는 것인데요. 우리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의 말과 행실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영역을 표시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이 일과 이 사건에 있어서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인지 아니면 이 세상에 속한 것인지 그러한 표시들이 있어야 할 것인데, 하나님 나라의 영역의 표시가 크면 클수록 그 나라의 영향력은 커질 것이요, 그렇지 못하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나라의 무관한 삶이 된다 그러면 사라지고 없어질 거품과도 같은 세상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면 이 땅 가운데 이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지배하고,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영역으로 점점 확장시켜 나가는 그러한 표지가 필요할 것인데, 이러한 영역 표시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행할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시면, 먼저는 분쟁거리를 만들지 않는 것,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영역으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하나님은 질서와 화평의 하나님이시므로 서로 다투거나 혹은 분쟁하는 것, 여기에는 하나님의 임재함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경계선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28절에서 네 선조의 세운 지계석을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지계석이라 함은 경계를 표시하는 그러한 기준석입니다. 이 지계석을 왜 옮길까? 경계를 옮기게 되는 이유는 분쟁이 발생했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가 내 것이다 혹은 내 것이다 라고 하는 분쟁이 발생하다 보니 현재 있는 것에서 더 좀 넓히고 더 멀리하고 더 차지하려고 되는 것인데 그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아라. 그 말은 그 경계선으로 인하여서 화평이 깨지거나 혹은 원망이 발생하여 다툼과 분쟁의 일을 멈추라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화평의 하나님이시고 또 원수되었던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하여 그의 사랑하시는 독생자 아들을 주기까지 그렇게 해서 우리를 화평의 자녀 삼아 놓으셨습니다. 다투지 말자는 겁니다. 하나님과도 더불어 싸우지 말고 서로 언약하며 이 화평의 관계를 지내자. 그런데 우리가 이 하나님께서 세워놓으신 이 지계석을 더 세상적으로 밀어놓고 또한 더 많은 걸 차지하며 때로는 다툼과 분쟁을 통해서라도 얻으려 하기 때문에 그러한 모든 모습 가운데는 하나님 나라의 영역으로서의 표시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 어떤 것이라도 진리를 위한 싸움, 주의 말씀을 지키기 위한 그러한 싸움 이외에는 다투고 분쟁하는 것으로 하나님 나라를 얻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화목을 도모하는지 아니면 다툼을 통해서라도 나의 옛 지계석을 더 확장시켜 자신을 이롭게 하려고 하는지, 우리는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이룰 것인가 아니면 그 나라의 폐쇄를 이룰 것인가, 우리의 모든 언행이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우리는 사람과의 분쟁과 다툼도 피할 것이요, 하나님과의 그런 다툼과 분쟁은 더욱 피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더불어 싸울 만한 처지가 못되나 어리석게도 그 주의 말씀과 세우신 그의 지계석을 우리 임의적으로 더 멀리하고 옮겨서 때로는 다툼이 발생할지라도 말이 싸움이 되든 물리적 싸움이 되든 그런 모습으로 자기 것을 넓히려고 하는 그러한 행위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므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인내하며 더 수용하며 더 깊은 신앙격으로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모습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상처라고 하는 것도 드러내면 보이지만 이것을 감추면 드러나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격이 하나님께 주신 것으로 그 안에서 서로 다툼과 분요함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모든 것에 화평하고 화목함을 도모해 나가야 됩니다. 또 이러한 하나님 나라의 영역을 표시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함이 있습니다. 왜 다툼이 발생할까? 왜 이 옛 지계석을 옮겨서까지라도 나의 영역으로 삼고자 할까? 그 이면에는 다 탐심과 또 욕심이 사로잡혀 있어서 또 현재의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더 얻고자 하는 그러한 세속적 마음에 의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28절 보시면 내 선조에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것을 잘 지키고 하나님께 주신 것 안에서 만족하며 살 것을 또한 명하신 겁니다. 우리는 모든 만사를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서 이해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힘과 위력을 가지고 세상의 기준을 가지고 더 얻고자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얻을 것이 있으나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것이 아니요 세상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자들인데 그런 자들에게 주어진 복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고 우리의 공급자가 되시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와 같이 주께서 나의 목자심으로 내게 부족함이 없노라.
이 부족함이 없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을 내가 다 가졌으므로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요, 주께서 나의 주가 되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며 또한 필요한 것들을 주실 그 하나님을 믿기에 모든 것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으로 비교를 하고 땅의 것을 놓고 비교해 보자면 그 경중과 혹은 유무가 구별될 것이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 안에서 감사함으로 사는 자들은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또한 취하심도 여호와시니 허락하심도 여호와시요 허락지 아니하심도 여호와시라. 그 신앙 고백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감사하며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감사한다는 것이 아무런 노력함도 없이 한 달란트를 땅에 묻은 것 같은 그런 걸 의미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 그것을 귀히 여기며 그것을 힘써 남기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여러 모양과 형편을 통하여 우리에게 세워주신 그러한 지계석들이 있음을 알고 이것을 임의적으로 옮기려 하지도 말고 또한 인간적 생각을 가지고 축소하려고도 하지 말고 또한 사람의 욕심을 따라 더 얻고자 하여 넓히려고도 하지 말며 하나님께 생하신 것이라 생각을 하고 내 사무 가운데 역사하시며 주장하고 계시는 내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식하며 살아가야 마땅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모든 말과 행실은 마치 자신의 영역을 표시하는 그런 짐승들과 같이 하나님 나라의 영역을 표시하여 모든 분쟁과 다툼을 벌이고 또 하나님께 주신 것 안에서 지극히 감사하며 만족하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